아니, 같은 팔사 타입인데 어디는 운동장이고 어디는 코딱지만한 이유를 모르는 사람이 있다는데 그건 바로 삼면 발코니의 마법을 모르는 너다. 오늘은 효성해링턴 양평을 계약해보자. 넓은 집 좋아하는 사람은 전화부터 해보라고. 먼저 구조 포인트다. 일. 삼면 발코니의 기적. 서비스 면적이 무려 세 평이나 더 들어간다고. 같은 돈 내고 방 하나를 공짜로 더 받는 셈이라니. 광활한 실내 라이프 시작이다. 이. 맞통풍 끝판왕. 아니, 창문이 삼면에 있어서 환기가 미쳤다는 거 알지? 채광도 하루 종일 들어와서 집이 환하다니까. 여기까진 쾌적하게 사는 이야기였어. 다음은 삼. 다시 없을 분양가. 이런 혁신 평면을 구축 아파트보다 싸게 산다는 거 다들 알지? 자재비 올라서 이제 이런 구조 못 나온다고. 진짜 고수는 등기부 면적보다 실사용 면적을 따지는 사람이니까 이왕 살 거 삼 평 더 받고 넓게 사는 양평 효성해링턴 계약해보자고.